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 새끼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마르고 닳도록 얘기한 그 보조 옵션이 출시가 됐습니다. 영빛 삼 종 패키지를 내놨는데요. 무인도 유배! 유배옵이 나왔습니다. 팔십 퍼센트 일 회 제한 유배, 그리고 가격은 구만 구천 원. 네, 좀 비싸요. 자, 그리고 펀치 영빛 오십에서 육십 사이에 확률이 나오는 펀치 영빛이 칠만 오천 원, 그리고 해방 삼십오에서 오십오 해방이 구천구백 원이고 요걸 한번 구매하면은 육만 오천 원짜리 오십오에서 육십 해방 영빛이 열리죠. 자, 요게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유배옵을 한번 질러 볼 건데요. 일단은 이걸 지르기 전에 있어서 분명히 이런 생각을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실 텐데, 아, 랩대님! 이번 이벤트로 윤을섬은 꼭 뽑아야 된다고 일 순위로. 근데 뭐 이게 뭐예요? 유배옵 나와서 윤을섬 이제 고인 아니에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닙니다. 첫 번째 이유는 유배옵이 나왔다 그래서 모든 유저들이 다 갖고 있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어찌됐건 십만 원이라는 돈을 질른 유저들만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무소과금 분들은 이 옵션이 없고 그냥 윤을섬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유배템 달린 유펀, 유초, 윤을섬 그대로 그냥 쓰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 보조업은 뭐냐? 풀템 과금러들이 유배냐 라인 감속이냐, 윤을섬이냐 속늘섬이냐 이제 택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이제 세팅의 활용 점정을 찍어주는 용도지, 그렇다고 해서 유배에 달린 뭐 윤을섬이 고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이벤트 하늘섬 삼 종 아무것도 없는 분들은 윤을섬 먼저 뽑으시고요. 다만 계정당 일 회 구매 제한이에요. 여러 번 못 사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다 달아야지 제대로 된 선택이냐, 이게 이제 정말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단은 크로우 기준으로 만약에 버블건을 끼고 불섬을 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유배옵을 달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요렇게 계산을 해봤는데, 이렇게 끼면은 마크바 자리에 유배를 넣어야 되는데 마크바에 유배를 넣자니 너무 크로우 한정 보조업이에요. 불섬에 넣자니 이 불섬도 크로우 말고는 잘 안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세팅이 애매해요. 프릴로 비교했을 때 프릴 같은 경우는 뭐 속늘섬에 박으면은 뭐 딱이다 이런 의견도 있고, 그런데 속늘섬에 박으면 마찬가지로 이제 프릴이나 힐다들은 쓸 수 있지만 데스는 못 쓰고 크로우도 못 쓰죠. 그러니까 이번에 아쉬운 점은 딱 일 회 제한을 해놨는데 막상 유배옵을 박을 때가 딱 정해져 있지가 않고 그거를 선택해서 투입해도 모든 캐릭을 다 돌려서 두루두루 쓸 수가 없어요. 세팅하기가 좀 까다롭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허펀에 넣자니 어, 프릴 세팅은 되지만 또 크로우나 포기해야 되는 캐릭들이 있죠. 그리고 요즘 프릴들 허펀 안 쓰고 이 자리에 철통 유배 넣고 다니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무튼 이제 그건 유배옵이 나오기 전 얘기고 이제 유배옵이 나왔으니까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그래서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어떤 캐릭이든 지금 메타에서 페보 안 쓰는 캐릭은 없거든요. 데스도 페보 쓰고 프릴도 페보 쓰고 힐다도 뭐 페보 뭐 쓰건 안 쓰건 취향 차이지만 크로우도 페보 쓰고, 그래서 페보에 박으면 모든 캐릭이 다 쓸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얼마 전에 일주일 전에 이벤트 때 페보를 재료 여덟 개 수집 시 거의 뭐 뿌리다시피 한 이벤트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유배옵을 폐부에 박았더니 상위 호환에 행템이 나오면은 이 역시 또 나락으로 가는 선택이라 어디에다 박아야 될지가 애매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제가 크로우의 진심이라서 지금 요 세팅에서 크로우에다가 쓰면 어떻겠냐라는 건데, 만약에 불섬 자리에다 박으면은 파바옵이 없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크로우한테 하고 싶지만 싹 다 갈아엎어야 돼요. 카드 강탈이 빠지고, 왜냐면은 기존에 제가 이 카드 강탈을 썼었을 때 조합은 버블 슈터여가지고 버블 슈터 딱 세팅이 알맞게 됐었거든요. 예, 버슈 끼고 윤울섬 끼면은 해방만 포기하면, 물론 해방이 없어서 지는 상황이 열 판 중에 한 판 정도 되는데 해방만 포기하면 세팅이 깔끔하게 돼요. 아, 이거 아니지, 파바옵이지, 파바옵. 이렇게 됐는데 천짓은 없어도 천카 뺐으면 되니까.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제 버블건 세팅을 하게 된다면은 파바옵이 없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 사각에다가 파바옵을 넣어야 돼서 또 하나의 보석deck을 뚫어야 된다. 참고로 이 번 덱은 추가 대출, 대출이죠, 대출. 그리고 보석deck 뚫으면 좋다 이거야. 하나 더 뚫어서 하면 돼, 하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 팔십 회청을 일 번 덱에 박았기 때문에 보석deck을 또 하나 새로 뚫으면은 팔십 회청이 없어진다. 그래서 크로우한테 세팅하는 거 역시 현재로서는 애매하다. 또 돈이 많이 깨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애매합니다. 정말 좋은 옵션이고 풀템 유저들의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가져가고 싶고 저것도 포기 못하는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보조옵인데 풀템 유저들도 세팅이 까다로울 수밖에 없어요. 싹 다 갈아엎어야 되고. 그래서 유배옵이 나왔다고 해도 절대 윤울섬이나 유초, 유퍼는 고인템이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막상 늘 데가 없다는 거예요. 막상 늘 데가 지금 일단 당연히 질러가지고 사, 사놓긴 해야겠지만 고민이 됩니다. 어디에다 넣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메타도 천짓보다 프릴이나 힐다 잡으려면은 천사를 뺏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찢보다 강탈이 더 지금 좋다고 생각하는 메타여서 저는 크로우 세팅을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대로 그냥 갈 것 같고, 유배는 윤울섬 끼고 그냥 해방을 포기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이순위였던 프릴인데, 사실 프릴에다가 허펀에 유배옵을 박으면은 고민이 해결이 됩니다. 사실 윤울섬 속늘섬이냐 프릴은 이제 둘 중 하나 택해야 되는데 그 두 개 고민이 해결이 되고, 근데 허펀에 넣자니 또 애매한 부분이 없잖아 있고, 허펀에 넣으면 데스도 유배 세팅 되지 않나요? 허펀에 넣게 되면은 그렇네요. 데스도 지금 세팅에서 유배가 달릴 수 있겠네요. 현재로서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 제 계정 상태 기준으로는 넣었을 때 제일 깔끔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 블루스택 접속해서 일단 구매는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Very good. 자, 갑니다. 허펀에 넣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최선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과금러들의 고민을 해결해줄 좋은 옵션이지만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유배가 이 회여야지 충분하지 일 회 가지고 어디다 쓰냐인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일단 유배는 일단 상대방이 이동 스킬이 터졌을 때, 이동 행템이 터졌을 때 옐로 카드 데니스가 나오고 레드 카드 데니스가 나왔을 때 그 상대방에게 주는 압박감이란, 무인도를 두 번 보내든 한 번밖에 못 보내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고스펙들은 유배 안 걸리려고 취소 처리합니다. 고스펙들은 엔간해선 유배 도박을 안 하죠. 그래서 없는 거랑 일 회 있는 거나 이 회 있는 건 전 크게 차이가 없다 봅니다. 자, 일단 요거 질를게요. 구만 구천 원. 네, 갑니다. 제월은 어떨까요? 초늘섬에 달아도 좋은 선택이죠. 제월 같은 경우는 원래 유, 윤을섬을 끼고 퍼나침 끼고 폭티바 같은 거 끼고, 그리고 마지막 한 자리가 좀 자유가 있었죠. 비택시 끼는 사람도 있고 셔틀버스 끼는 사람도 있고, 저처럼 아니면 뭐 마블방어 때문에 초타로를 끼는 사람도 있는데, 제월 같은 경우는 초늘섬에다가 유배옵을 박으면은 페보까지 껴가지고 어느 정도 파산의 면역이 되는 세팅까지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구만 구천 원 질렀고요. 자, 구천구백 원 해방도 좀 질러보겠습니다. 이거 이건 육만 오천 원인데 가격이 메리트가 있지만 허펀까지 나온 시점에서 엔간해서는 저는 해방을 쓸 일이 당장은 없을 것 같고, 무엇보다 기간이 짧죠. 연말까지 해야 돼서 구매 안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펀치 너무 좋은 보존 맞지만 지금 메타에서 유배옵까지 나왔는데 펀치 넣을 자리가 뻑뻑해서 세팅이 안 돼요. 오각수호석에 늘 자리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조옵은 제가 볼 때 펀치 있어도 기간도 짧고 지금같이 유배까지 있어서 뻑뻑해진 시점에 쓸, 자, 쓸 필요가 없다. 결론은 안 산다. 자, 마지막 정밀 티켓까지만 구매하고 일단 오늘의 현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따스 따스! 자, 십일만 원 질렀죠. 총 과금액 일억 오천삼십팔만 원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크로우한테 유배 세팅을 해주는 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제 세팅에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해방 없어도 불편한 판 열 판 중에 한 판 꼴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크로우는 이대로 그냥 갈 것 같고, 그러면은 크로우를 제외한 뭐 프릴이나 데스나 힐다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허펀에다가 달아주는 게 제일 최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페보에다 박으면 좋은데 언제 이게 유통기한이 얼마나 남은지 몰라가지고 애매하단 말이에요. 유배옵이 십만 원 값어치 하나요? 풀템 유저들한텐 값어치 하고요. 그냥 어정쩡한데 괜히 이제 속눈썹에 유배옵 달면은 좋다더라 이런 얘기 듣고 그냥 질러서 박아버리면은 어차피 행템 세팅 풀템 안 되는 분들한테는 의미 없어요. 일단 허펀을 방어형 배치를 다 싹 다 골라가지고 허펀에 차라리 대출옵을 노리고 페보에다 박을까? 나중에 유배옵 하나 더 나오면 그냥 또 질러버리면 되지. 쓰을 거 페보 상위템 나오면은 페보에 넣어야지 모든 캐릭이 만족할 것 같은데, 요거 또 놀고 있는 페보 하나 있거든요. 일단은 저 허펀 먼저 좀 보조 바꿀게요. 방어형비 때려가지고 여기 대출이 달리면은 페보에 넣으면 될 것 같고. 반지옵이야? 어, 여기에 세배월급이 떠버렸네? 그렇다면은 페보의 세팅을 좀 달리 할 수는 있어졌군요. 속눈썹을 하나 더 뽑고 페보에 그냥 펌을 하나 달아버리고 속눈썹에다 달아버릴까? 지금 이벤트로 속눈썹 하나 더 노릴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죠. 속눈썹에 넣는 게 뭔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는 느낌? 라인 감속하고 유배를. 속눈썹에 박으면은 윤을섬 끼는 캐릭이랑 속눈썹 끼는 캐릭이랑 대통합돼서 하나로 정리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진 않아요. 크로우는 그렇진 않아요. 크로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은 속눈썹이 들어간다면은 보조 하나가 빠지기 때문에 화바옵이 빠지죠. 크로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은 라인 감속 옵션이 굳이 전 필요 없다고 보는 일 인이라서 크로우는 크로우는 세팅이 안 되는 건 매한가지예요. 그러면 속눈썹에 넣어버리자. 그냥 넣고 후회하자. 안 되겠다. 스벨 거. 만약 제월 초늘섬에 박으면 또 약간 여러분들 또 재밌는 세팅이 가능은 합니다. 물론 프릴 만나면 좌밥이긴 한데 제월은 그러면은 페보가 들어가지죠. 초늘섬에 유배를 박으면 어, 제월은 요런 세팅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만 하세요. 예, 근데 저는 제월을 놓아준 지가 이미 오래라서 제월한테는 안 박을 것 같고요. 기간을 이놈들이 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파는 건지 참 나쁜 놈들이네. 기간 좀 늘려줘야지. 제가 볼 때는요, 이제 연말 되면은 아마 기간을 내년으로 안 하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가격을 엄청 싸게 할 겁니다. 자, 저 예상하건대 구십오 펌바업 오만 사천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새해 되기 일주일 남았을 때 떨이용으로 니네 일주일 안에 이거 사가지고 박아라. 오만 사천 원 딱 내놓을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지금 가격이 점점 싸지고 있죠, 해방도. 자, 그러면 여러분들 결정했습니다. 어, 속눈썹에 박을게요. 속눈썹에 박아가지고 어, 페보는 남는 거 하나 뭐 저기다 펌 달면 되니까. 지금 요 상황인데 속눈썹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속눈썹을 하나 더 뽑아서 거기에다가 유배업을 받고 어, 페보에 펌을 껴서 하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다이아를 좀 써볼까? 세 개, 네 개, 두 개. 과연 이 선택이 스바의 칠십 천짓이 될지 빛 기념비의 칠십 천짓이 될지. 와, 그러고 보니까 추억이네요. 옛날에 다니엘 저격했을 때 칠십 천짓 확정 영빛 어디에다 박냐도 지금 오늘처럼 고민 엄청 많이 했는데 후보가 세 개 있었죠? 일 번 스바, 이 번 빛건장, 삼 번 빛 기념비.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파산 세팅이 유리해서 기념비가 또 좋았던 때가 있어요. 기념비에 박은 사람들이 제일 날아갔고 그 다음 빛건장, 스바가 제일 오래 갔죠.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빛건장에 박는 선택을 했었어요. 이게 모마 옛날 올드 유저시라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복귀하신 분들이라면 저게 뭐 똥인지 된장인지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하실 수 있는데, 랩대님 과금했던 이벤트 중에 이건 진짜 과금이 아깝다고 느낀 이벤트 기억나나요? 리안에 이십팔만 원 지른 거, 땅을 치고 후회되고, 오나미 코스튬까지 저격한 거, 그리고 콩마녀 예능용으로 쓰려고 뽑았더니 예능용으로도 재미도 없고 쓰벨 거 그냥 로나요? 아, 백팔십만 원에 그녀? 걔는 그래도 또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런 사건이 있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또 상징적인 느낌이 됐잖아요. 감스트님 포병지 약간 그런 느낌처럼. 그거에 대해서는 또 불만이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여태까지 지금 언급한 뭐 리안이나 뭐 이런 애들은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현질 금액 몇십만 원 지른 거 대비 무슨 뭐 이득을 본 것도 아니고 이거도 저것도 아니고 아예 그냥 애매하다 이거. 그렇다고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 캐릭터 아니고 아예 안 쓰고 창고에다 처박아 놨고 여러모로 쓸데가 없다 이거죠. 자, 속눈썹을 하나 더 가겠습니다. 네, 따스 따스! 자, 만천 다이아 추가해서 한 바퀴 더 돌았네요. 그래도 요번 이벤트에 딱 속눈썹을 해줘서 좋네. 이 선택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기를. 자, 갑니다. 달려!
따스! 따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페보에다가 또 마침 제가 지난번에 질러놓은 만 칠천 원짜리 팔십 펌이 있는데요. 요거를 한번 좀 넣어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따스! 따스! 그래도 어느 정도 뭐 됐네. 이렇게 했고, 또 데스도 페보 하나 더 있는 펌을 넣으면 되고, 초속슈는 좀 바꿔야겠다. 야, 이거는 뭐 스벨거 보조업이 왜 이러냐. 반지옵이 스벨거, 아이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 자, 힐다 볼게요. 힐다. 힐다는 이렇게 되면은 속늘섬을 골라서, 힐다는 그럼 마지막 자리에 뭘 넣어야 되지? 야, 힐다가 세팅이 남아도네. 이렇게 껴버리니까. 아, 힐다 페보? 초속슈 넣으라고요? 근데 저 어차피 힐다는 지금 잘 안 쓸 것 같긴 해요. 저는 그냥 페보 일단 넣어놓을게요. 어차피 안 쓸 것 같고. 아, 야, 이제 팔바의 펀치가 제일 애매해졌어. 펀치 보조업은 좋은데 팔바가 지금 입지가 애매해진 게 허펀이 나오면서 많이 애매해졌어 진짜로. 프릴이 지금 세팅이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허펀의 세배월급도 나쁘지 않지만 대출옵이 더 한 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일 인이라 대출옵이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한데 음, 어쩔 수 없죠. 어느 정도 뭐 타협을 봐야죠 현실적으로. 미러전에선 세배월급이 나올 거고, 크로우 만났을 땐 대출옵이 확실히 더 깔끔 쌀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이제 또 한번 한 판 해봐야죠. 유배옵이 발동할 때도 그 레드카드가 뜨는지 궁금하네. 보조 발동도 그게 뜨나? 그, 그 레드카드가? 그 데니스가 딱 그 저 삑 하면서 그거? 데스네요. 아, 데스 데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자, 상대방 오 폭파바, 야, 오십오 파바, 폭티바 파바오.
버프 발동.
아, 근데 여기도 파바업이시네. <laughs> 자, 저는 세팅 슈실바 마방, 페보의 펌, 속늘섬의 유배, 허펀의 세배월급, 그리고 팝업과 천방입니다. 이 천방을 빼고 패청을 넣을지 지금 그게 지금 제일 고민 중이에요.
더블
아, 옐로카드 떴어? 아, 뜨는구나. 야, 근데 왜 오토 돌렸어? 이 사람 왜 그럴까? 왜 오토 돌렸을까? 아, 건설해버렸네?
더블 십이.
무력화 갈겼어! 갈겼어!
나이! My turn. 더블 십이. 특수 블록 도착.
저도 옐로카드 딴짓하느라 못 봤어요.
특수 블록 도착. My turn. 오. 랜드마크 건설.
아, 스벨거 페보가, 아니 그 페인트 방어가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My turn. 랜드마크
물론 뭐 무력화를 하면 되지만
삼.
다 뚫리네. 샤벨.
My turn.
자, 파바업이 좋은 이유가 이런 거죠.
랜드마크
폭주질이죠. 네.
사.
자, 이렇게 해서 랩대가 라도로 승리를 가져가. 야, 아무래도 풀일 패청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상황에서 되게 불편하네. 어차피 크로우 쓸 것 같아서 아깝지 않을까요? 아니 하다못해 칠십 패청은 안 쓰더라도 오십 패청이라도 좀 박아놓는 게 플레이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여기에 있는 파바보석이 허펀의 보조업으로 들어가고 여기에 대출 사각 받고 패청 받고 그렇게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파바업 확정은 있긴 있거든요. 허펀에다 쳐박아도 이렇게 하면 또 보조업을 또 보석이랑 또 갈아엎어야 돼. 아, 다 돈 들어. 다 돈, 돈만 있으면 해결돼요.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다 이론적으로 완벽한 세팅은 만들어져. 현실적으로 타협을 하고 그냥 다니는 것 뿐이지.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음. 그래도 크로우 이런 애들 만났을 땐 또 이게 에, 청카부활 이게 또 아주 저기 엄청난 좋은 선택이죠.
My turn. 더블 십이. 특수 블록 도착.
펌 있냐? 펌이 없어? 이야, 이거는 독점 진행시켜. 무조건 끝내버려야지 그냥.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랜드마크 더블 이.
예, 맛집 됐어요. 거기다가 선까지 잡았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독점하라고 어, 영자가 준 기회죠.
블록 도착. My turn. 구.
유배도 없어? 자, 이렇게 해서 랩대가 라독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후! 후! 쪼이 쪼이 쪼이. 어, 품위전, 품위전에서 유속늘섬이 굉장히 또 빛을 발하죠.
소를 정합니다.
라인 감소.
두 번째 차례네요.
상대방은 서민풀일.
워터펌프 더블 사. 특수 블록 도착.
어, 그냥 뭐야, 그냥 건설하는 거야?
카드를 보관합니다.
묻지마 건설? 상대방 분이 풀일 쓰실 줄을 잘 모르시나 보네?
랜드마크
뭐야, 묻지마 건설 뭔데? 독점 진행시켜.
더블 십이.
근데 하기사 상대방이 뭐 어차피 펌이 없으니까 이 선택이 나을 수도 있겠네. 괜히 자산전 가려고 지랄해봤자 펌 없으면은 또 안 되잖아요.
My turn. 랜드마크
어떻게 보면 저게 현명할 수도 있어요.
더블 이.
예, 저게 현명할 수도 있어.
My turn.
어, 씨발?
랜드마크 삼.
뭔데? 설마 못 끝내나? 설마 아니겠지. 에이, 설마, 설마 아닐 거야. 그래. 에이.
My turn. 랜드마크
그렇지. 때려!
육.
따스! 따스! 자, 라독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주사위 바꾸라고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원원으로 바꿀까요? 자, 프릴 미러전, 어, 천류배, 슈실바, 페보.
주사위 던지세요. 제일 먼저요.
자, 속늘섬. 이분은 네, 유배옵이 없는 대신 천류배를 꼈고요.
워터펌프 작동. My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또 초반부터 자산전이 또 예상이 됩니다.
더
뭐 눈치싸움이 예상이 돼요.
더블 이.
일단 자산이나 오질나게 좀 많이 먹어놓자.
삼.
좋습니다. 뭐 무난한 출발이고요.
더블 십이.
아, 천류배를 끼면 페인트 청소부 역할도 있어서 요거를 세팅하는 분들도 있구나.
이.
허펀 빼고. 나, 저것도 나쁘지 않겠다.
삼. 포춘 카드. 포춘 카드.
와, 야, 정신 나갈 것 같아. 미쳤다. 와, 야, 뭐야? 와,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뭐야, 뭐야.
더블 이. 포춘 카드.
이럴 때 제가 향수옵이 없어서 저도 쉴드를 뻐갤 수 없다는 점은 좀 아쉬운 점이고요. 네, 여기서 향수옵 있으면 돈, 저기 쉴드 오지게 뽀갤 수 있죠. 상대방 계속 쉴드 부수면서 막 계속 이렇게 떠, 백더블 이만 노릴 것 같은데 느낌이.
구.
응? 더블 안 나왔습니다. 자, 설계를 하기 좋은 상황이죠. 이제 오지게 뚫어보자고요. 허수아비랑 펀치. 자, 상대방 펀방은 없고요. 자, 오지게 뚫어봅시다. 이제 갑시다.
더블 십이.
뚫어! 뚫어! 어이!
더블 십이.
야, 뭐야! 다 막아! 에이씨!
십일. My turn.
다 막네.
더블 십이.
난감됐어요. 자, 이러면 이번 턴 공격 실패.
포춘 카드. 더블 십이.
잘 안 뚫리네.
포춘 카드.
상대방은 역시나 또 쉴드 부수면서 또 자산을 또 빼앗아 먹기 전략을 택하고 있고요.
사. 포춘 카드. 삼. 포춘 카드. My turn.
와우.
더블 십이.
야, 진짜 정신 혼미해진다. 어.
특수 블록 도착. My turn. 더블 십이.
뚫어! 뭐야, 존나 안 뚫리네?
My turn. 오. 특수 블록 도착. 팔. 포춘 카드. 더블 십이. 포춘 카드.
야, 또 신나가지고 또, 또 저기 또 쉴드 뺏어 부수러 와버리네. 와.
포춘 카드.
아, 상대방도 제가 볼 때 먼저 칼을 빼내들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건설하는 상황을 기다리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더블 십이. 특수 블록 도착.
건설했다. 먼저 칼을 빼내 들었다 이거지. 속눈썹을 노리기 위해선 해야지 해야지 건설해야지.
My turn.
가자고!
더블 십이.
자, 이제 쉴드가 좀 부서지는군요. 샤! 파! 파이!
특수 블록 도착.
샤! 파이! 샤! 파! 지랄. 샤!
십일.
좆된 것 같은데?
My turn.
이거 봐, 선건설은 필패야. 십일!
십일.
자, 라인 감속 걸고 팝업 터져. 라인 감속 걸고 팝업 터져. 자, 좋아. 자, 이제 파바옵이 하드 캐리 해야 된다, 진짜로. 자, 이제 파바옵이 하드 캐리를 해야 돼! 씨발! 좆됐고요, 네. 아이, 뭐 어쩔 수 없죠. 왜냐면 저대로라면 진짜 한 삼십 분 할 것 같아서, 게임 안 끝날 것 같아서 일단 먼저 칼을 빼내 들었지만, 예, 그 칼이 저에게 돌아왔습니다. 결론! 오늘도 난 크로우를 쓴다. 크로우를 쓰자.